끌린다 클립 가방 백패킹 핸드폰 클립형 자석 거치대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대만족이에요. 이 제품은 가볍고 컴팩트해서 백패킹에 딱이죠. 특히 자석의 힘이 강력해서 핸드폰을 안정적으로 고정해주니 걷거나 뛰어도 걱정 없어요. 클립형 디자인 덕분에 가방 어디에나 쉽게 부착할 수 있어 편리하고 이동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행이나 아웃도어 활동할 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진짜 추천합니다. 홀릭스 맥세이프 자석 벨트 클립 집게형 가방 거치대 진짜 짱이에요. 스마트폰을 항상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아이템은 고정형이라 안정감도 만점. 블랙 계열로 깔끔하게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. 집게형이라 간편하게 가방에 클립해두면 언제든지 꺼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. 이런 작은 아이템이 일상에서 큰 도움이 되니 스마트폰을 자주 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오마이갓, 끌린다 가방 옷 손목 핸드폰 자석 거치대 진짜 대박이에요. 이 클립형 거치대 덕분에 핸드폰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가방이나 옷에 쏙 붙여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안전줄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귀여워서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집에서나 외출할 때나 이거 하나면 완전 든든해요. 다들 꼭 써보세요.